안녕하세요. 우든탬퍼 김지훈 바리스타입니다. 요즘 들어 커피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basic 라떼 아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튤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 튤립 들어갈게요. 아까랑 안정화는 똑같습니다. 잔 사십오 도로 기울이시고 피처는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리신 다음에 에스프레소의 가장 깊은 쪽에서 잔의 반 정도까지 믹스를 해주신 다음에 잔의 가운데 부분에서 하트를 하나 그려주시고 잔의 주둥이 부분에서 하트를 하나 더 그려주시면 됩니다. 튤립을 그리실 때 가장 어렵게 생각하시는 점이 뭐냐면 마치 다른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. 하지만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같은 잔 안에 하트 두 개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그리기 쉬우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 단 결튤립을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결튤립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heart in heart, 하트 안에 하트가 들어가는 heart in heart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